이천십팔 년 십이월 최고의 꿀잼 컨텐츠가 찾아온다. 하, 추바, 추바. 하, 하. 어? 저기서 뭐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기로 가봐야겠다. 니마 뭐 하세요?
비즈니스가 있어야.
초등 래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핫도그입니다. 그리고 심사위원을 맡게 된 숙봉씨, 오늘 초등 래퍼에 누가 참여하는지 아세요?
뽕입니다. 모르겠습니다.
아 뜨거. 인디고랑 사임사임으로 총 조회수 삼십일만 회 대히트를 쳤던 초등 래퍼가 나오기로 했습니다.
<gasps> 근데 삼십일만이면 얼마죠?
닭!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형제 루피고요. 제가 부를 곡은 수퍼비와입니다.
오, 수퍼비와!
어, 수고비와.
조회수 삼십일만 정도 나오셨는데 또 초등 래퍼도 나오시고 이 양심이 있으십니까?
네?
네, 아 장난이고요. 수퍼비와 부르신다고 했잖아요. 혹시 핫도그와는 어떻습니까?
그만하시는 건 어떻습니까?
<laughs>
I'm a rap till I die.
와우,
영원히 그거 하나뿐 나의 소원은 어느 날 내가 죽는다면 전설은 남아가는 여기 되고파 저 하늘의 별이 상처투성이던 내 스토리 이제는 말기를 원해. 내 뜻이 너에게 닿기를 원해.
이거 보여주나? 보여주나?
The Rap Legend.
Wow! Holy shit! Wow! 가자! 보여줘!
에이, 슈퍼 비와이 슈퍼 비와이 우리 노성이 제가자들은 무더위야.
Wow!
Shout out to 쓰기 달아 전이 라임 열두 마리 verse 나는 너도 full 쓰나미야. 나 여전히 서시 너니 멋지 부자지 영 내 다이나 frozen 니 건우가 분하지 넌 노란 머리 양아치 영원한 연어비 검은 팀 우리 재산을 아침 대부분에게 집이 없이 모여 비치 제벌지 대폰의 윙에로 위스피 직진 그 위스키 피에스피 가차 got this game 소나겠지 거무갱겜 삶산 스위핀 여자지 무는 댐댐 우린 일십 우승하는 돈에 프로브너니 지역에서 징어제도 점프니니 흉기제도 바람 다 burning 내는 이미 legendary iconic 지금 락스타라고 난 영원해.
에이! 이제 개 잘한다. Wow! 버리! 어, 날려버렸다 모르고. 어, 잠깐. 잠깐, 어떡하지?
또 그때서야 오네 내 정은 왜 시대는 저래.
다시, 다시. 오케이.
요요요요 오늘 내가 죽은 공일이 요요요 yeah I said 요요요요 오늘 내가 져도 나는 이겨 요요요. We make dance 우린 어제로 매일에 수퍼비와 our song 영원히 비 내려 엎어져 모든 영들은 내 빛대 엎어져 모든 영들은 내 빛대 슈퍼비와의 손에 슈퍼비와의 손에 슈퍼비와의 손에 You can enter my zone.
슈퍼 비와이 손에 슈퍼 비와이 손에 슈퍼 비와이 손에 You can enter my zone.
와우. 비와이.
음, 슈퍼 비와이가 슈퍼 비와이가 슈퍼 비와 주거니 박거니 나의 열두 마리 verse 궁금하지 나의 친부 머니가 유승민아 대반이 too many rhymes 리투거리 아니 우두머리가 동가병에 두 발을 다 잡은 유명이 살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의 피부를 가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유득당한테 꿈이다 임마. 어. 아직도 들어가는 적이 빠지 와는 많이 달라 구별이 아니고 구별이라는 건 나를 보는 주검이야.
발음이 안 되는데?
오리지널 김치 지페는 원미 시미 기미 지위름이 길이 길이 길위 세계 지리 이거 전국에서 내린 노래 이건 슬리와 나의 삶의 로맨스 내 영혼에 박아져 있는 로맨스 시티 나이틴 나인틴가 외치는 광야의 고백 너희 시대를 시비할 준비가 되어가는 내 작품 살아있는 신화가 되어지는 우리들이 하나가 보는 것은 데자부 예술이 너대로 매래 수퍼비와 아무도 영원히 비내려 앞부터 저 모든 영들은 내 비트 앞부터 저 모든 영들은 내 비트 슈퍼 비와이 손에 슈퍼 비와이 손에 슈퍼 비와이 손에 You can enter my zone. 슈퍼 비와이 손에 슈퍼 비와이 손에 슈퍼 비와이 손에 You can enter my zone.
아 뜨거. 루피님 오늘 나와주셔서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이 슈퍼 비와이 슈퍼 비와이 우리 우성이자 가짜들의 무덤이야. 샤라도 시기 다른 전이 스람 열두 마리 발산하는 플로우 쓰나미야. 나 여전히 석신 어리 멋진 부자지 형. 내 다음 플로우 니건 누가 분하지 넌. 에이 노란 머리 양아치 영원하게 내려 비커머 팀 우리 재산을 합침 대법을 하겠지. 빛 없이 모여 빛이 재벌 집단 뿐을.